네, 제이피아이헬스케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팔월 이십일일 날 제이피아이헬스케어 상장하죠. 어, 관련해가지고 어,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저도 이제 공모를 한번 응모를 해봤고요. 일단 팔월 이십일일 상장하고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냐라고 하시면은 엑스레이 관련된 회사입니다. 엑스레이. 네. 그래서 네, 보시는 네, 엑스레이 진단 네, 장비 만드는 회사고요. 총 공모 주식수가 이렇게 많진 않아요. 백오십팔만 주밖에 안 되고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요. 네, 확정 공모가는 이만 원입니다. 그다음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이 육십오억 정도 했고요. 이십사 년이 육십이억, 그 다음에 이십오 년은 현재 일 분기 십오억 정도 했습니다. 엔분의 일 하면은 여기 대략 육십억 정도 계산이 나오죠. 주당 순이익은 여기 이십이 년이 천이백이십삼 원, 천이백이십삼 원, 이십사 년은 천오백십 원이고요. 어, 여기 이제 주가 수익 비율이 이제 피이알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카페를 하나 차렸어요. 카페 하나 차렸는데 총 이억이 들어갔어요. 이억을 언제 뽑지? 라고 했을 때 여기 십삼 년, 십삼 년 걸리는 겁니다. 네, 투자 원금 회복 기간이에요. 여기는 십육 년이겠죠. 그러니까 십삼 년이면 아주 이상적인 거예요. 보통 어, 상장된 기업들의 피이알이 십칠에서 이십 선이 제일 많고요. 이제 세, 세력들이 메이저들이 물량을 매집해서 올렸을 때가 이제 피이알이 어떻게 되냐면 이십오에서 한 삼십 정도 돼요. 그럼 십삼이면 상당히 괜찮은 거다. 예, 주가가 예, 저평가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모가가 이만 원인데 적정 주가로 잘 checking이 됐다라고 우리가 확인하시면 돼요. 매출 구조를 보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예, 수출이 상당히 좀 많은 영역을 좀 차지하고 있고요. 내수 시장은 그에 비해서 좀 적은 편이다. 의료 영상기기 같은 경우는 수출하고 내수하고 한 칠 대 삼 정도 네, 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네, 수출 규모가 훨씬 더 크네요. 네, 내수 시장보다. 지금 이제 팔월 이십일일 날 이제 상장을 하잖아요. 팔월 이십일일 날 상장을 하는데 이날 이 제이피아이 헬스케어하고 같이 상장하는 게 또 있어요. 삼성스펙 십 호가 이제 또 같이 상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수급이 나눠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어, 기존 주주의 이제 차익 실현, 부분이 좀 발생할 수가 있고요. 또 의무보유 확약 비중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제가 이 부에서 설명해 드릴 텐데 의무보유 확약 비중이 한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차익 실현 매물 부담이 좀 나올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얘네들이 이제 엑스레이 말고는 뚜렷한 사업 모멘텀이 아직은 좀 약해요. 그래서 어, 첫날 흐름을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 자세한 부분은 제가 이 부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자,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시청하시고, 제가 아까 그 보호 예수 물량 checking이랑 어, 지금 장외에서 어떻게 판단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은 이 부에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현재 보유 중인 종목들로 마음고생 심하시죠? 많이 심하실 겁니다. 주식하면서 제일 어려운 점이 있다라고 하면 아마 매수하고 매도가 제일 어렵겠죠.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이 제일 어려울 텐데, 만약에 말이죠, 누군가가 이러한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누군가가 이러한 고점에서 매도를 한다. 그리고 그렇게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하고 정말 친해지고 싶은 생각 들지 않을까요? 주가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움직입니다. 하나는 이처럼 한 번에 이렇게 쭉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긴 시간 이제 좀 침묵을 하고 어, 정부 정책이나 이제 모멘텀이 좀 확실할 때 저항 없이 이렇게 한 번에 쭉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종목은 현대건설도 있지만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종목 있죠. 에코프로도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조정 없이 이렇게 대표적으로 쭉 올라간 케이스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하나는 이처럼 파동을 그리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지지와 저항을 계속 맞고 기존에 이제 매물대를 앞전 매물대가 있거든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앞전 매물대를 소화해야 할 때는 이처럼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는 패턴을 보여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는 이런 매매를 이제 추세 매매라고 하거든요. 추세 매매도 하고요. 그리고 이처럼 오리고 내림을 반복하는 파동 매매도 같이 합니다. 그래서 추세 매매를 할 때에는 보통 어떤 걸 기준으로 삼냐면요. 네, 여기 보이시는 오이평선 보이실 겁니다. 오이평선. 이 오이평선이 이탈하지 않을 때까지 갖고 가는 편입니다. 즉 여기에서 매수를 해서 네, 다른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추세가 꺾이는 이 시점까지 매도하지 않는 편이고요. 롱으로 가져가는 거죠. 파동 매매 같은 경우에는 이처럼 이제 저점에서는 매수를 진행을 하고요.
이처럼 이제 고점에서는 매도를 합니다. 보통 이 매수와 매도 시점 간에 이제 간극은 어떻게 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이평선을 기준으로 지지와 저항이 발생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 이 이평선과 괴리율, 그 다음에 이격 등을 파악해서 이론 가격과 실전 가격을 계산해서 매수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근거를 실제 제가 매매한 영상을 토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본 영상은 제가 오월 칠일 날, 네, 여기 보이시는 오월 칠일 날 하나투자증권을 매수할 때 영상을 촬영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때 가격은 이제 삼천사백팔십오 원이었고요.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미국에서 코인을 국가 금고에 넣는다, 이거 지금 사야 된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떨어진 부분을 이제 북극성 패턴이라고 세력들이 매집해서 피니시하는 패턴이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부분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가를 제시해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패턴을 만들어내주고 올라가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미니멈은 여기 보시는 뭐 삼천팔백 원 정도, 높게 보면은 이제 뭐 사천사백 원, 여기가 이제 일 차 목표가, 여기가 이 차 목표가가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를 안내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다음 영상 한번 보시죠. 자, 그리고 나서 유월 구일 날 제가 하나투자증권 이 종목 보셨죠? 매수 오십 퍼센트 수익 이 흐름이면 아직도 기회입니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는지 한번 보세요.
들이 유입이 없다라면은 기관이나 외인이 물량을 떠넘길 주체가 있다 없다? 지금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생각하는 목표가는 바꿉니다. 왜? 개인들이 더 관심을 가질 수 있을 때까지 주가를 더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생각했을 때 목표가를 어디로 잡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그건 간단합니다. 여기까지죠. 그럼 개인들이 실질적으로 여기에
제가 여기에다 체크한 게 칠천이백 원입니다. 유월 구일 날 칠천이백 원까지 목표가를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실제 칠천이백 원까지 올라왔는지 차트 한번 보시죠. 그리고 나서 이때 유월 구일이거든요. 제가 영상을 찍었을 때가 유월 구일인데 어디까지 올라갔냐? 여기 칠천이백 원까지 정확하게 네, 터치를 했어요. 이날 유월 십구일 날 종가를 보시면 여기 보이시는 이때 종가가 칠천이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리를 제가 정확하게 목표가를 터치를 하고 매도 신호를 드린 것이죠. 자, 내용을 정리해보죠. 제가 매수 신호를 처음 드렸던 게 오월 구일입니다. 그리고 매도 신호를 드렸던 건 유월 십구일이죠. 정확히 한 달하고 십 일 정도가 지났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매매를 그대로 공유를 받고 따라 하셨다면 한 달 동안 발생한 수익이 만약에 천칠백이십오만 원을 매수했다라고 하면은 매도했을 때는 삼천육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즉 천팔백육십구만 원을 벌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분들에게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 채널을 이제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신 분들도 계시지만 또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는 위에 있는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제가 실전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타점을 공유받고 있습니다. 뭘로? 문자로 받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처럼 지지를 받는 부분이 있죠. 네, 이런 자리에서 제가 이 종목 매수합니다 라고 실전 문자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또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는 다시 또 매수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겠죠. 결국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정확한 타점에서 사고 파는 것이 중요한데요. 앞으로도 제가 계속 실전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릴 텐데, 혹시 아직 제 문자 알림 서비스를 받고 계시지 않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시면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좀 더 구독자님들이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재미있게, 예, 주식을 하는 데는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 재미있게 예, 매수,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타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흐름만 지켜보셔도 되고요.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주주분들 여기 보시면은 뭐 잘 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공모 유통가능 물량이라고 있어요. 보호 예수기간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 사람들은 이제 구주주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공모를 받은 사람이 아니라 원래 가지고 있던 거죠. 이 제이피아이 헬스케어 주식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인데, 여기 보이시는 김상현, 김재현은 아마 이, 이 최대 주주의 자식인 것 같아요. 자녀분들. 그래서 육 개월간은 이 사람, 이 친구들은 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 와이제이에이 헬스케어 성장지원 사모투자비라고 해서 여기 비중이 커요. 한 백오십오만 주가 되거든요. 백오십오만 팔천 주 정도 되는데 전체 지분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근데 여기가 보시면 삼, 사, 오, 육이라고 써 있죠. 그러면 이 삼십 퍼센트 중에 일부는 삼 개월이고 일부는 사 개월, 일부는 오 개월, 육 개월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사, 오, 육인데 그거는 현재 공개가 안 되어 있다. 그리고 이제 그 상장 주관사가 이제 키움증권이다 보니까 얘네들이 일 퍼센트 미만인 사만 칠천사백 주 갖고 있는데 이건 삼 개월 안에 팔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일 개월 안에 보호 예수 물량이 없어요. 그죠? 대부분 기존에 올라가 있는 주식들이 지금 삼 개월 이후에 팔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일 개월, 이 개월 차이는 사실 없다. 그리고 이제 여기 아래는 이제 동종업계 매출이거든요. 뭐 여기 뭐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백오십억 정도 했어요. 여기 그 이 회사가 제이피 헬스케어가 사백오십억 정도 했고, 비슷한 회사를 보자라고 하면은 여기 이 회사 정도 될라나요? 메디아나? 메디아나 정도가 좀 비슷한 회사라고 볼 수가 있고, 영업이익이 지금 삼십구억 정도, 예, 영업이익이 삼십구억 정도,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이 육십억 정도 되는데, 얘네는 일단 제꼈고, 얘네도 제꼈고, 얘네도 제꼈죠. 영업이익이 얘나 훨씬 크니까. 네, 휴비츠하고 여기 뷰웍스 말고는 네, 거의 얘네들하고 거의 동급 레벨이죠. 지금 보면은 나노엔텍이나 리메드, 메디아나보다 현재 이 제이피아이 헬스케어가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은 훨씬 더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제 요지는 뭐냐면 다른 주식들은 지금 장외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현재 장외거래 물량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상장해봐야 알 수가 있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는 전혀 미궁 속에 있는 종목이다 라는 게 이제 핵심 포인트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거는 어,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보호 예수 물량이 삼 개월 이후부터 있고 연기 있는 물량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주가가 만약에 전날 포지션 자체가 상승으로 유지가 되면은 한 일 개월 정도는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경우의 수가 이제 두 가지예요. 주가가 얘네들이 이제 보호 예수 물량이 끝나는 시점에서 어찌됐든 물량을 판단 말이에요. 그쵸? 물량을 이제 팔아요, 얘네가. 그러면 삼 개월 차에서 팔 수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팔월 이십일일이라고 하면 얘네들이 팔 수 있는 거는 십일월 이십일일 이후에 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가가 뭐 이제 A양 같은 경우에는 처, 처음 상장해가지고 이제 계속 올라갔다가 한 일 개월 차, 이 개월 차 지났다가 이렇게 조정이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가 있고, 다른 하나는 첫날 상장한 날 이제 여기 공모가가 이만 원인데 한 삼만 원 찍어줬다가 계속 흐르는 거죠. 그래서 이만 원까지 공모가 가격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이제 반등하는 패턴이 둘 중 하나거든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외에서 지금 물량 자체가 아예 없기 때문에 섣불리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진짜 뚜껑을 열어봐야 알 것 같고, 지금 이 제이피아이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어 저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중간중간 실시간으로 제가 이 제이피아이헬스케어 관련해 가지고 크고 작은 이슈들이 있으면은 어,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그 이슈나, 그리고 이 종목을 저는 공모주 매매를 하고 나서 일반 물량도 매수 매도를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따라서 제이피아이헬스케어 같이 매수, 그 다음 매도까지 같이 참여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것뿐만 아니라 중간중간 뭐 아이알 자료라든지 아이피오 자료라든지 중간중간 제이피아이헬스케어 관련된 정보들을 예, 무상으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그러한 정보 문자로 알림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